어서오세요. 대리기사 소풍입니다. 2018년 11월 8일 목요일 출근했는데 말이죠. 비가 오는 목요일이라 우산을 보시다시피 들고 나왔어요. 오늘은 뚜벅이로 일하려고요. 근데 지금 비가 많이 오지 않아요. 휠을 타도 될 정도로 지금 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11시 넘어서는 비가 굉장히 잦아든다고 날씨 어플에 나와 있네요. 이 정도면 휠을 운영해도 될 것 같아서 우산을 집에 갖다 놓고 전동휠을 갖고 나오려고 지금 다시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전동휠 갖고 나와서 다시 만나요. <laughs> 네. 전동휠을 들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콜을 하나 잡았는데요. 지금 비가 많이 오진 않는데 돌풍이 불고 있습니다. 돌풍. 와, 바람이 엄청 부네요. 염창동 가는 거 잡았고요. <clears throat> 지금 보시다시피 여기 상황이 너무 좋지 않습니다. 염창동 가서 다시 뵙겠습니다. 네, 출발지인 세영빌딩 앞에 도착했습니다. 안으로 도착했죠. 저는 여기 지하 2층으로 내려가서 염창동으로 운행하겠습니다.
문이 닫힙니다.
네, 염창동 도착했습니다. 근데 제 생각과 달리 수원보다 비가 약 한 5배 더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이거 큰일 났네요. 옴짝달싹 못하게 생겼습니다.
뭐 예상대로 콜은 굉장히 많습니다. 콜은 굉장히 지금 많이 떠 있고요. 그럼 뭐합니까? 움직일 수가 없는데, 운행 시간도 원래 1시간 정도면 충분히 오는 곳인데 비가 와서 차가 막히니까 꽤 걸렸습니다. 지금 시간이 10시 15분이거든요. 지금 한창 피크타임이니까 그래도 어디로든 하나 잡고 빠르게 이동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역시 강서구 쪽은 김포 이런 데 올라가는 게 많이 떠요. 네, 지금 시간은 11시입니다. 비가 그치질 않아서 그냥 비를 쫄딱 맞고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아, 이거 비가 그친다고 했는데 이 어플이 믿을 게 못 되는 건지 구라청을 믿지 못하는 건지, 11시부터는 뭐 굉장히 비가 잦아들어서 소량으로만 내린다고 뭐 그렇게 하더니만 지금 뭐 더 오고 있습니다. 그냥 일단 비를 맞고 역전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뭐 그래서 뭐라도 타야죠. 지금 11시인데 큰일입니다. 그러면 비 맞으러 한번 나가 볼게요, 저는. 아, 이거 비를 좀 맞고라도 콜을 잡을 수 있는 곳으로 이동을 하려고 했는데 이거 맞을 비가 아닙니다. 지금 폭우가 쏟아지고 있어요. 폭우가. 아, 나 정말 이거 맞을 수 있는 비가 아닙니다, 이거. 와, 우산을 하나 사서 이동해야 될 것 같아요. 아, 비가 안 온다. 안 온다 그랬잖아. 씨. 근데 그걸 믿은 내가 바보지. 네, 오도 하나 잡았습니다. 아, 어허, 난리도 아니에요 지금. 아, 그냥 오늘 실수가 괜히 나왔네요. 아, 아니면 우산을 들고 나왔어야 되는데. 이거 잡았습니다.
뭐 경유라는데 망포동에 있는 어디 아파트 들렸다가 다시 망포동으로 가는 거라 말도 잘 안 나옵니다 지금. 뭐 경유라고 할 수도 없는 경유라 이거 빨리 잽싸게 이동해서 운행하겠습니다. 그럼 망포동에서 보시죠. 망포동 도착했습니다. 아, 막 여기저기 막 뺑뺑 돌아가지고 그냥 일찍 올 수 있었는데 안녕 IC로 이렇게 돌아서 경유를 해가지고 막 오네요. 지금 시간은 12시 44분입니다. 12시 30분 내로 도착할 수 있는 건데 경유도 하나라고 적혀 있었는데 두 명을 내려주고 오고요. 아, 그냥 이것저것 막 사무실이랑 통화하기 싫어서 그냥 완료 눌렀습니다. 수도권 총콜수가 1400콜이 넘는데 늘 그렇듯 제 주변에는 콜이 없습니다. 일단 출출합니다. 배가 고프고요. 여기 건너편에 보면 롯데리아가 있어요. 망포역 사거리에. 네, 저희 건너편에 있는 롯데리아에서 햄버거 세트 하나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배가 많이 고파요. 롯데리아보다 저기 왼쪽으로 가면 맥도날드가 있어요. 맥도날드로 가서 맥도날드 햄버거 먹겠습니다. 아, 비가 또 오네요. 부슬비가. 에라이 모르겠다. 씨. 그냥 비 오면 집에 들어갈 거예요. 택시 타고. 맥도날드 도착했습니다. 빅맥 하나 먹어요. 빅맥. 카페라떼에다가 빅맥 한 잔 빡. 맥도날드. 일단 어플은 전부 다 끄겠습니다. 빅맥 세트에서요.
죄송하지만 저희 지금 쇠고기 패티 들어가는 버거는 주문 어려우세요.
뭐 시킬까요?
상하이 버거나 슈슈버거 그리고 더블 불고기 버거 주문 가능하세요.
네, 상하이 먹어주세요. 음료를 카페라떼로 바꿔주세요.
라떼 따뜻한 걸로 교환하세요?
네.
정말 죄송하지만 저희 감자튀김 기계도 꺼져서 400원 추가하셔서 치즈 스틱으로 교환하셔야 되는데 괜찮으세요? 그렇게 드릴게요. 따뜻한 라떼 맞으시죠?
네.
드시고 가세요.
네.
6,800원 결제 도와드리겠습니다. 카드 받았습니다.
뭐가 다 안 되네요. <laughs> 오늘 첫 커피입니다. 카페인이 들어오니까 몸이 바로 반응하네요. 각성 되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고객님, 저희가 누수 때문에 차단기를 다 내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조명이 다 꺼질 거예요. 그래서 괜찮으시면은 상관없는데, 딱 많이 저도 여기가 꺼져본 거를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서 얼마나 깜깜해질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식사하기 어려우시면은 저희가 환불 조치 도와드릴게요. 저기서 식사할 수가 없는 상황이 될 것 같아요.
<laughs> 얼마나 깜깜하길래요?
저도 지금 이런 상황을 처음 맞이해봐가지고.
차단기를 내려야 된다고요?
네, 전부 다. 모든 조명, 모든 기계 다.
그럼 못 먹잖아요.
네, 그 환불 조치 도와드릴게요.
네, 그렇게 됐습니다. 환불하고 옆에 롯데리아로 가겠습니다. 먹다가 쫓겨나네요. 일단 카메라 잠깐 끌게요. 네, 맥도날드에서 그렇게 나와서 롯데리아 먹으려고 나왔는데 도착하니까 불을 꺼버리네요. 문을 닫는다는 거겠죠. 그러던 찰나에 그냥 일 하나 잡았습니다. 세교동, 금암동 요거 운행할게요. 밥 먹다가 햄버거집에서 쫓겨나긴 처음이네요. <clears throat> 전원을 다 꺼야 된다고 해서 불이 싹 다 나갈 건가 봐요. 그래서 너무 어두워서 음식을 못 드실 것 같은데 환불해 주겠다고. 카페라떼 한 모금 마셨는데 카페인이 들어오다 마니까 굉장히 불편하네요. 일단 오산 금암동 중미마을 8단지 휴먼시아, 여기 요즘 자주 가네요. <laughs> 여기 이동해서 뭐 음식을 먹던지 아니면 거기서 또 백호를 잡고 수원 나와서 음식을 먹던지 일단 도착해서 결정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출발지는 손님 찍어보고 놓은 거는 저기 저 건물 저기 우체국이거든요. 근데 저기라고 찍혀 있는데 사람이 없는 거 보니까 전화통화를 한번 해봐야겠어요. 네, 여보세요? 네, 여기 우체국 앞에 계신 건가요? 아, 총각수산이요? 아, 네, 알겠습니다. 저 여기 우체국 앞이니까요. 네. 네, 여기 총각수산 앞에 이제 도착했거든요. 그러면 금암동으로 운행하겠습니다. 금암동에서 뵙죠.
금왕동 도착했습니다. 중미마을 휴먼시아 8단지 도착했고요. 지금 시간은 1시 36분인데요. 콜수가 지금 500콜 딱 떠 있네요. 세교 먹자 쪽에서 수원 쪽이나 아니면 동탄으로 나가는 콜 잡을 수도 있지 않을까 싶어요. 아까 맥도날드를 먹다가 <laughs> 나왔더니 배가 좀 고픈데 가랑비가 계속 내립니다. 비가 안 온다더니 오늘 이 날씨 어플 잘못 보고 나와가지고 <laughs> 고생고생 개고생을 했습니다. 이거 비가 너무 많이 얼굴을 막 때립니다. 여기 터널 같은 데 안으로 들어오니까 <laughs> 일단 카메라 끄고 달려나가야겠어요. 지금 녹화하면서 휠을 타고 가는 거는 좀 무리가 있어 보입니다. 바람도 많이 불고 이 바람 소리가 또 녹음기에 너무 많이 들어갈 것 같으니까요. 일단 세교 먹자 쪽으로 이동해서 다시 카메라 켜겠습니다.
보면 같이 뛰던지 같이 세우라는 게 아니에요, 교수님.
맞아요. 그런데 두 가지 식재료가요. 아까 송 선수가 딱 나오면서 이게 너무 흔한 거 아니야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하지만 그 흔한 것도 우리가 매일 먹지 않고 규칙적으로 먹지 않기 때문에 그 효과를 못 보기도 하고요. 사실 이 두 가지 식재료가요. 우리 혈관뿐만 아니라 면역이라든가 암에도 굉장히 좋은 식재료 중에 하나예요. 특히 브로콜리를 찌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걸 찌게 되면 이 설포라판.
본격적인 얘기를 하기 전에 제가 두 가지 소리를 준비했는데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이런 식으로 음식이 나오네요.
네, 둘 중에 건강한 심장 박동 소리는 어떤 걸까요?
먹어보겠습니다. 와, 진짜 왕돈가스네요. 이거 돈가스만 먹어도 배부를 것 같은데요?
예, 맞습니다. 첫 번째가 건강한 심장 박동 소리고요.
와, 돈가스
두 번째는 과격하게 흥분하거나 뭐 운동하거나 스트레스 받거나 부정맥이 있을 때 두 번째가 빨리 뛰는 심장 박동 소리입니다.
크기 보세요. <laughs> 와, 대박. 근데 밥도 대접에다가 이만큼 주셨어요. <laughs> 일단 돈가스를 집중적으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한 성인의 경우는 심장 60회에서 80회 정도 정상이고요.
돈가스 남기면 아깝잖아요. 물론 밥도 남기면 아깝지만.
60회보다 적게 뛰면 우리가 심박수가 느리다고 하고요. 80회보다 많이 신장이 딸린 상태가 오래되면 혈압도 높아져요.
와,
그리고 그 압력이 다 빨려서 나가고 그리고 피떡이 생겨서 혈관을 막고 심근경색이 발생하게 됩니다.
돈가스가 고기도 되게 두꺼워요. 고프로가 가까운 걸 촬영을 못해서 들어갈지 모르겠는데 고기가 되게 두껍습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네, 밤 돈가스 끝내 다 못 먹고 나왔습니다. 너무 많아가지고 밥도 남기고 돈가스도 남겼어요. 정말 이름값 하네요. 왕돈가스. <laughs> 정말 왕돈가스입니다. 그리고 나와서 요거 하나 잡았습니다. 네. 뭐 세교에서 병점은 뭐 아시겠지만 바로 옆입니다. 여기서 금암동에서 빠져나가게 해준다는 자체가 그냥 거의 복귀콜이나 다름없습니다. 뭐 금암동, 세교동에서는 지금 시간에 웬만하면은 셔틀 택틀 타고 나가야 되는데 말이죠. 그러면 손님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뭐 손님이 그냥 여기 있나 봐요. 이동거리가 이래요. 그냥 바로 옆에서 부른 거라. 병점 가서 다시 카메라 켜겠습니다. 네, 병점 신창 아파트 1차 도착했고요. 손님 내려다 드리고 지금 나왔습니다. 지금 시간은 2시 40분 되겠습니다. 이제 여기서 수원으로 복귀만 하면 될 것 같은데 수원 복귀콜이 나올까 모르겠네요. 차도가 좀 시끄러우니까 차도가 아닌 곳으로 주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비가 정말 약하게, 제 안경 보시면 물기 달라붙는 거 보이시나요? 정말 약하게 비가 오고 있고요. 병점 롯데시네마 쪽으로 이동해서 콜을 한번 노려보고 안 되면 뭐 택틀에서 여기로 나왔고요. 택틀에서 수원 쪽으로 나와서 삥 몇 개 더 타는 게 더 이로울 수 있겠다는 판단 하에 택틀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콜을 하나 잡았네요.
네, 권선시장에서 북문 가는 거 금방 가죠? 영화동 이거 수행하겠습니다. 그럼 콜 잡으러 같이 이동해 보시죠. 비는 다행히 말끔하게 그쳤어요. 조금 빨리 그쳤으면 더 좋았을 뻔했는데 그게 뭐 제 마음대로 됩니까? 수원 왔으니까 수원 관내에서 될 수 있으면 몇 콜 더 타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북문이라고 치면은 내비게이션 안 나와요. 영화동 거북시장 쳐야지 나옵니다. 거기가 북문이라고 해요. 그럼 출발지로 이동해 보시죠. 네, 출발지 도착했고요. 북문 가서 카메라 켜겠습니다. 운행 마쳤습니다. 여기는 북문 영화동 거북시장이고요. <laughs> 네, 여기서 뭐 어디든 가까운 곳 한 12,000원짜리 하나 받았으면 좋겠네요. 지금 시간은 4시 정각이라고 라디오에서 알려주네요. 아, 바람이 많이 붑니다. 오늘 우리 형님들은 비 오는 날 많이 하셨는지 어쩐지 모르겠네요. 오늘 일은 콜수가 5,000콜이 넘어가는 걸 봤는데요. 아까 염창동에서 그 아파트에서 비 피하느라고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어플만 쳐다보고 있을 때 5,500콜이 넘어가는 걸 봤거든요. 가격도 아주 좋더라고요. 아, 우산 쓰고 나왔었어야 되는데 괜히 쉬를 타고 나와가지고. 아, 이제 또 요번에 콜을 타게 되면 아마 마콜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한번 마콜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콜 잡았습니다. 영화동에서 금곡동 가는, 아마 이게 마콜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거 갔다가 첫차 타고 인계동 쪽으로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러면 금곡동 가서 카메라 켜겠습니다.
네, 금곡동 도착했습니다. 여기 금곡동 먹자네요. 지금은 다 불이 꺼져 있습니다. 어플을 한번 켜 볼 텐데요. <laughs> 지금 뭐 어플을 켜도 아마 제 예상엔 콜이 하나도 없지 않을까. 네, 누구나 그렇게 예상할 수 있겠죠. 지금 시간은 4시 50분입니다. 첫차 나올 때까지 기다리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버스를 수원역으로 갔다가 수원역에서 버스를 갈아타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와, 오늘 날씨는 정말 따뜻했습니다. 그 라이트 다운 안 입었는데도 전혀 춥지가 않았었어요. 그리고 이 거치대를 궁금해 하시는 분이 굉장히 많아요. 자동차 거치대인데 이렇게 생겼습니다. 요거 집에 가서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드릴게요. 네, 저 집에 잘 들어왔습니다. <laughs> 들어오면서 24시간 마트 들려서 맥주랑 뭐 안주할 거 소세지랑 뭐 귤이 나왔더라고요. 귤 좀 사고 연시도 있길래 연시도 한 팩 집어서 오고 그렇게 집에 들어왔습니다. 우선 일지 먼저 말씀드릴게요. 2018년 11월 8일 목요일. 네, 오늘은 총 6콜 탔고요. 총 매출은 15만 원입니다. 그리고 순이익은 12만 원입니다. 네, 그렇고요. 그리고 아까 잠깐 말씀드리다 말았는데 이 거치대를, 자동차 거치대를 어떤 걸 쓰시냐고 엄청 물어보시더라고요. 이렇게 생긴 겁니다. 인터넷에 고무자석 거치대라고 치면 이 꼬다리가 없는 요 납작한 요거 몸체만 이렇게 테이프로 붙여가지고 쓰는 게 있는데 그걸로 사면 안 되고요. 이 납작한 모양에 이 꼬다리가 있는지를 확인을 해야 됩니다. 꼭 이 꼬다리가 있는지를 확인해서 이게 송풍구에 이렇게 꽂히는 거거든요. 그 송풍구가 이렇게 있으면 송풍구에 이렇게 꽂고 핸드폰을 여기다가 이렇게 탁 붙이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안 떨어지고 이렇게 붙어 있는 거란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 홈은, 꼬다리 홈은 십자 홈으로 돼 있어가지고 송풍구 거치대 그 빗살 있잖아요. 그게 좀 두꺼운 게 있고 얇은 게 있는데, 두꺼운 곳에 꼽을 수도 있게끔 좀 넓은 곳이 있고 얇은 곳에 꽂힐 수 있게 타이트한 곳이 이렇게 있습니다. 두 가지가 있어요. 그리고 뭐 송풍구 일자로 돼 있는 곳에도 꼽아도 상관없고요. 세로, 가로 다 꼽을 수 있습니다. 이게 자석이 굉장히 세서 덜컹덜컹 거려도 핸드폰이랑 자석이랑 분리되지 않아요. 정말 좋습니다. 요거 한 가지 유의할 거는 이게 아마 인터넷에서 5,000원 정도에 팔려요. 살 수 있는데 하나만 사지 마시고 사실 때 한 서너 개 같이 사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거 잘 잊어먹습니다. 손님 송풍구에 꽂아놓고 내려요. 거의 처음 쓰시는 분들은 이거 많이 잊어먹습니다. 저도 그랬고 제가 추천해준 지인분들도 처음에 굉장히 많이 잊어먹었어요. 그러니까 처음 사실 분들은 이걸 처음 쓰신다 하면 한 서너 개 미리 준비해 놓는 게 좋을 겁니다. 그게 배송비 아끼는 길이에요. 그래요. 이렇게 오늘 마무리하고요. 소세지 야채볶음 이렇게 볶아가지고 맥주 한 잔 마시고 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음에 또 뵙죠.